공사가 멈춘 채 수년째 방치된 건축물이 전국에 300곳 가까이나 됩니다. 이런 건축물은 마을 경관을 해치고 주민 불안을 키우기도 합니다. 정부가 정비 선도 사업이란 걸 시행하고 있지만 철거까지 이어진 사례는 드뭅니다. 황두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북 제천시의 한 주택가입니다. 주택들 지붕 너머로 공사가 멈춘 아파트가 눈에 띕니다. 철근은 녹슬었고 버려진 자재 위로 먼지가 쌓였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난 2003년 공사를 시작했지만 시공사의 자금난으로 2년 만에 중단됐습니다. 그 뒤로 지금까지 공정률 30%대로 골조 공사만 이뤄진 상태로 20년 넘게 방치된 겁니다.
미관상으로도 안 좋고 뭐 지나다니면서 진짜 뭐 흉물스럽고 시민으로서 생각하면 진짜 안 좋게 생각하죠, <laughs> 미관상으로.
제천시는 지난 2018년 임시 조치로 공사 현장 주변에 디자인 펜스를 설치했습니다. 펜스가 설치된 건물 뒤쪽입니다. 외부인의 침입을 막기 위해 울타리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부가 훼손된 곳이 있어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 아파트 공사장이 비행 청소년들이 자주 찾는 곳이 됐다고 말합니다.
진짜 여기서 밤새들 떠들어요. 들랑달랑 들랑 여름에는. 문을 열어놓고 자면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제 나와서 야단 좀 칠래도 <laughs> 요새는 무서워서 애들은 야단 못 치잖아요.
주민 민원이 이어졌지만 제천시는 그동안 별다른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2022년 공사중단 장기방치 건축물 정비법이 개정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장기방치 건축물 철거 권한이 광역자치단체장에서 기초자치단체장으로 넘어온 겁니다. 제천시는 지난 2023년 3월부터 토지와 건물 소유권 확보에 나섰지만 보상금 협상이 엇갈리면서 난항을 겪었습니다. 결국 강제 수용 절차를 거쳐 지난 11일 약 32억 원의 공탁금을 납부하고 건물과 토지 소유권을 확보했습니다. 제천시는 여기에 16억 원의 예산을 추가로 들여 내년 상반기 안에 건물 철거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철거가 완료되면 국비 확보를 위해서 도시재생 사업 공모를 통해서 국비 확보를 할 예정이고요. 국비 확보가 되면은 여기는 활용 용도를 주민 공동이용 시설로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공사 도중에 장기 방치된 건축물은 현재 전국에 모두 286곳으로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인 169곳은 15년 넘게 방치돼 있습니다. 국토부는 지난 2015년부터 공사 중단 건축물 정비 선도 사업을 벌여왔지만 제천시처럼 실제로 철거까지 이어지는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10cm도 안 되거든요.
지금까지 국토부 사업에 선정된 41곳 가운데 지자체 주도로 방치 건축물 정비 사업을 진행 중인 현장은 제천시를 포함해 6곳에 불과합니다. 복잡한 소유권 정리와 예산 부담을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사회적 공감대가 공사중단 건축물은 개인의 귀책 사유가 더 큰 거라고 대부분 판단을 하시나 봐요. 세금을 써서 사업하는데 좀 부정적인 여론이 좀 많긴 합니다.
장기방치 건축물을 둘러싼 이해관계자의 다툼이 이어지는 사이 흉물로 남은 건물 주변의 피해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단비뉴스 황두길입니다.